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복된 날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우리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516장입니다. 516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와 평강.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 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게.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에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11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11장 1절부터 마지막 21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일곱째 해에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 가릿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맹세하게 한 후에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니 안식일에 들어온 너희 중 3분의 1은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3분의 1은 수루문에 있고 3분의 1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안식일에 나가는 너희 중 두 대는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너희 대열을 침범하는 모든 자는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시위할지니라 하니 백부장들이 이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여 각기 관할하는 바 안식일에 들어오는 자와 안식일에 나가는 자를 거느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나아오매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니 호위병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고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규례대로 단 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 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에 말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제사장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또 백부장들과 그릿 사람과 호위병과 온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려와 호위병의 문 길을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그가 왕의 왕좌에 앉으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요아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7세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마치 어떤 영화에 나오는 그런 장면과도 흡사합니다. 예후가 북쪽 이스라엘에서 아합 가문을 몰살시키고 또 남쪽 유다의 왕 아하시야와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죽이고 있을 때 남쪽 유대에서는 아달랴가 유대 왕국을 지배하는 정말 미중유의 사태가 발생합니다. 왕 대비죠, 지금은요. 아하시야의 어머니니까 대비인데, 대비가 보통 왕가에서는 제일 높은 사람이 왕의 부재 상태가 되면 수렴청정을 임시로 일종의 임시 대권을 이렇게 쥐게 되어 있죠. 그런데 임시가 아니라 아예 자신이 왕이 되어 버립니다. 아하시야의 왕족들, 북쪽에서 죽은 사람들 말고 남쪽에 남아있는 아하시야의 왕족들, 그러니까 아하시야의 아들들이죠. 그 아들들을 다 죽이고 그렇게 왕이 됩니다. 아하시야의 아들은 곧 아달랴의 손자이지 않습니까? 자기의 손자를 다 죽이고 그렇게 왕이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정말 이세벨의 딸다운 그런 행동이죠. 권력욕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하시야의 아들들이 다 죽임을 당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다윗 왕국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다윗 왕국의 위기는 그저 한 왕가의 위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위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해결책은 너무나 작은 곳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호세바와 여호야다 부부가 그 주인공인데요. 여호세바는 아달랴의 딸이고 이 새롭게 왕이 되는 요아스의 고모입니다. 그러나 어머니 아달랴가 모든 그 왕자들을 죽일 때 조카인 막 태어나서 어린 갓난아기와 같은 그 요아스를 몰래 빼돌려서 침실에 숨겨서 키우다가 6년을 주님의 성전 안에 데리고 가서 보호합니다. 지금 대권은 아달랴가 쥐고 있는데 그 아달랴가 왕이 되기 위해서 수없는 손자들을 죽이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만일 발각된다면 손자들을 그렇게 죽였는데 뭐 딸이야 내버려 두었겠습니까? 목숨을 걸고 이 일을 했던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어머니 아달랴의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의 딸이지만 아마 여호야다 제사장하고 결혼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지는 것을 그는 원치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는 방식이 드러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강한 군대 또 권력을 사용해서 아달랴를 꺾고 요아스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지 않으십니다. 그저 한 가정의 용기, 한 제사장의 헌신, 한 아이를 보호함으로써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시죠. 다윗 왕조를 그렇게 해서 지켜주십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역사의 변혁이 그렇게 작은 아이 또 혹은 여자들의 헌신 그리고 변방에서부터 믿음의 결단을 한 사람들에 의해서 시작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모세도 그 모든 아이가 죽어가는 그런 참담한 현실 속에서 겨우 목숨을 부지해서 그리고 이스라엘의 해방의 역사를 시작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죠. 아주 이름 없는 그저 양이나 치고 있는 목동 소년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역사가 새롭게 시작되고, 예수님도 베들레헴에서 마구간에 어디 있을 데 없어서 마구간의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렇게 변방에서부터 믿음의 결단을 한 작은 아이, 여성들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권력과 칼로, 힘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평화를 사랑하는 마음, 평화를 이루겠다고 하는 절박한 심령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세상에 드러나는 것이죠. 6년이 지난 다음에 제사장 여호야다가 다윗 왕실 호위군들을 왕자에게로 데려가서 왕자와 언약을 맺게 하고 충성을 맹세하게 한 다음에 이 왕자를 지킵니다. 그리고 성전에 간직하고 있던 다윗의 무기를 가지고 요아스를 데리고 나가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죠. 백성들도 기뻐합니다.
아달랴는 이 사태를 보면서 자신의 권력이 위태하다는 사실을, 빼앗겼다는 사실을 깨닫고 반역이다 하고 소리치지만 대세는 이미 여호야다 제사장에게로 넘어갔습니다. 여호야다는 저 여자, 저 여자, 저 여자가 누굽니까? 자신의 장모지요. 끌어내서 성전 밖에서 처형하게 하죠. 성전을 살인자 아달랴의 피로 오염시킬 수 없었기 때문에 그를 성전 밖으로 끌어냅니다. 아마 그 성전 안에서 바로 처단을 했어야지, 그렇게 성전 밖으로 끌어내는 동안 지금 권력을 쥐고 있는 이가 아달랴이기에 여러 가지 위험한 상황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급하게 하지 않고 철저하게 원칙을 지키지요. 하나님의 성전을 살인자의 피로 더럽힐 수 없다라고 하는 성전 중심의 마음이 가득히 있었습니다. 여호야다는 그렇게 해서 왕권을 되찾아오죠. 여호야다가 일으킨 이 반역, 반역이 아니지만 반역으로 보면 아무튼 여호야다는 반역을 일으켰다고도 할 수 있는데, 여호야다는 그렇지만 반역을 일으키거나 어떤 빼앗긴 권력을 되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회복시킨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을 얻기 위해서 혹은 더 많은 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세상에 힘이 필요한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기 위해서 때로는 물질도 때로는 힘도 필요한 사람들이죠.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권력을 키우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교회가 세상에서 아주 잘 나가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화려한 건물을 짓기 위해서 힘과 권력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잊지 않아야만 합니다. 정의와 평화가 샘솟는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그것이 정의로운가, 그것이 평화를 가져오는가, 생명을 살리는 일인가, 여기에 대해서 항상 물어야 되는 것이죠. 여호야다는 이후에 하나님의 약속을 회복시키는 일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일을 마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이 주님의 백성이 되는 언약을 맺게 하죠. 주님과 왕과 백성 사이에, 또 왕과 백성 사이에 언약을 맺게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바알 신전으로 데리고 가서 그 신전을 완전히 허물어버리고 유다 지역에 있던 바알 제사장 맛단을 처형하지요. 이후에 왕을 인도해서 성전에서 왕궁으로 행진하게 하고 요시야 왕을 왕좌에 오르게 합니다. 모든 백성들은 기뻐하였고 이제 아달랴의 세력은 완전히 꺾였습니다. 결국 주님께서는 당신의 신실하심을 이 땅에 회복시키셨는데, 당신의 신실하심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그렇게 보이지 않는 작은 사람들을 통해 역사하신 것이죠. 6년이라고 하는 긴 암흑기가 있었지만 묵묵히 자리를 지키다가 주님의 시간이 되었을 때 어둠의 역사를 박차고 일어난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신 것이죠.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는 사실, 거짓은 진리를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따라서 아무리 세상에 어둠이 가득하다 할지라도, 혼돈스럽고 공허하다 할지라도 빛이 있으라. 창조의 첫 아침에 들렸던 그 음성이 지금도 들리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우리는 빛의 세계로, 어둠에서 빛의 세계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두운 시대에 그 빛의 자녀로 쓰임받기를 더 간절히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요아스가 자라고 요아스가 왕이 된 곳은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를 회복하는 장소가 바로 성전이지요. 성전에 아달랴의 피가 흐르지 못하도록 한 일, 요아스가 성전에서 왕으로 세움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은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가 회복되는 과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유다의 진정한 권력은 칼과 무기, 어떤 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전 중심, 하나님 중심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 열왕기하 11장에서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중심으로 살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세상의 어둠과 절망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신실한 사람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사람의 권력보다 우리 주님의 뜻을 따르게 하시고 요아스를 숨겼던 여호세바처럼 말씀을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회복하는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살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새날, 오늘 한날의 모든 삶이 우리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필요한 것을 공급하셔서 일용할 양식으로 채우시고 오늘도 일용할 양식이 궁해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를 기꺼이 나누어 줄 수 있는 한날이 되게 하시옵소서. 마음이 어렵고 힘들어서 기댈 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기댈 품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누군가를 품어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엮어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일상이 되도록 오늘을 축복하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